네, 여러분 벌써 내일이면 성탄절입니다. 지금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이죠. 지금 세상에서는 온갖 즐거운 것들, 맛있는 것들 찾아서 즐기려고 오늘 성심당에 줄을 너무 많이 서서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뉴스에 4시간을 기다려야 이제 케이크를 살 수 있다. 이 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025년도 이제 딱 일주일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2025년 시작할 때 기억하세요. 여러 가지 계획도 세우시고 또 목표도 세우시고 또 기도 제목도 이렇게 적어보시고 이렇게 하셨을 텐데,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얼마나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졌는지 또 우리의 계획과 목표를 얼마나 이루셨는지 궁금합니다. 이 시간에는 특별히 우리가 이 우리의 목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특별히 우리가 신앙적 목표를 얼마나 이뤘는지 한번 돌아보고 또 2026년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신앙적 <clears throat> 목표를 세우고 결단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라는데요. 우리가 2025년에 표어를 세웠습니다. 여기 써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굳게 서는 교회라는 표어를 가지고 1년을 우리가 달려왔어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죠. 기도는 이 창조자이자 통치자이시고 구원자이자 심판자이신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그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굳게 서기를 소망했어요. 굳게 서기. 표어에서는 우리가 굳게 서자, 굳게 서라 이렇게 권면의 말로 표현했지만 성경 본문을 그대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그랬습니다. 거룩하여짐이라. 그리고 이 거룩해진다는 표현을 달리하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표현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에베소서 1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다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3절 우리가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되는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될 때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면, 거룩해지려면 먼저 첫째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그냥 단순히 몇 가지 예수님에 대한 단편적인 지식을 아는 것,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미 이루셨고 또 지금도 이루고 계시고 앞으로 이루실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 전체를 분명하고 풍성하게 낱낱이 알고 확고하게 믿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성경 전체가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 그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알고 믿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간다, 거룩해져 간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는 만큼 더 관심을 갖게 돼요. 그리고 관심을 갖는 만큼 더 잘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 잘 알고 더 관심을 갖고 많이 보는 만큼 더 잘 실천하고 행동할 수 있게 돼요. 작년에 올 초였나요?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흑백요리사라는 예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요즘 그 예능 프로그램의 이제 두 번째 시즌이 시작돼서 마찬가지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 대한민국에서 정말 이 난다긴다 하는 요리사들을 모아서 이 100명의 요리사들, 최고의 실력을 갖춘 100명의 요리사들이 요리 경연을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여기서 이 100명의 요리사들을 심사하는 심사위원이 2명입니다. 2명인데 한 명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외식 사업가, 이 더본코리아의 대표인 백종원 씨고요. 다른 한 명은 2024년 당시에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이 미슐랭 가이드 3스타를 획득했던 안성재라는 요리사입니다. 특히 안성재 씨는 이 칼같이 엄격한 기준으로 음식을 평가하는 게 화제가 됐어요. 예를 들면 이 스테이크가 얼마나 고루 익었는가, 또 이 채소의 익힘이 얼마나 적당한가, 또 간이 얼마나 정확하게 조화를 이뤘는가, 요리사가 의도한 바가 얼마나 그 음식을 먹는 사람에게 정확하게 전달이 되었는가, 이런 기준을 가지고 정말 객관적으로 평가를 하다 보니까 우리는 맛을 모르잖아요. TV를 보는 사람은 <laughs> 먹어보지 못하잖아요. 향도 못 맡고 먹어보지도 못하는데도 아, 저 사람이 진짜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심사를 하는구나, 뭔가 신뢰감을 갖게 하는 그런 심사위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안성재 씨가 인터뷰한 걸 봤는데 자신이 요리사가 된 후로 이 정확한 맛을 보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또 많은 것을 포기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요리를 늦게 시작했는데 요리를 하기 전까지는 담배도 피고 술도 많이 마셨대요. 근데 본인이 요리를 하기 시작한 후로부터는 이 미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담배를 끊고 자신이 요리를 해야 되는 전날은 절대 술을 마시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극적인 음식 절대 먹지 않고 특히 이 일을 하는 중에는 점심 식사로 짜장면 이런 거 절대 안 먹는다고 해요. 이 입에 자극이 될 만한 것들을 먹지 않고 항상 따뜻한 물을 가지고 다니면서 입을 헹구고 그 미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음식을 먹을 때마다 이 그냥 느끼는 것이 아니라 맛을 찾아내기 위해서 혀의 어떤 부위에서 어떤 위치에서 어떤 맛이 느껴지는지를 찾아내고 그 차이점을 분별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더 많은 요리를 알고 또 먹어보고 여러 가지 조리법과 식재료의 맛, 식감, 조화 이런 것들을 알면 알수록 더 맛에 대한 분명한 기준과 확신을 갖게 되고, 또 이 맛에 대한 지식과 경험과 확고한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요리할 때도 또 다른 사람의 요리를 심사할 때도 그것들이 적용되는 거예요. 실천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어떤 분야에 대해서만큼은 다른 사람이랑 얘기하면 아니 어떻게 그런 것까지 알아요? 이렇게 얘기할 만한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한두 가지씩은 아마 있으실 겁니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관심 갖고 깊게 판 것들을 보면은 다른 사람들이 보면 깜짝 놀랄 만큼 관심 있고 자신 있는 분야가 각자 있으실 거예요. 처음에 뭔가를 알게 되고 거기에 관심을 갖게 되고, 관심을 갖다 보니까 더 자세히 알아가게 되고 거기에 시간을 쏟게 되고, 잘 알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고 잘 아는 게 되니까 다른 사람과 그 얘기하는 것이 막 즐거워요. 그 얘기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도 즐겁습니다. 그런 경험을 아마 해보셨을 거예요. 육아를 하는 부모들은 그 같이 육아하는 엄마들을 만났을 때 얼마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를 합니까? 우리 아이들이 어떤지, 요새 어떤 일을 했는지 서로 사진을 막 보여주고 요새 어떤 육아용품이 나왔는데 어떻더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하잖아요. 투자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은 돈 얘기하는 시간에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합니다. 좋아하는 드라마, 좋아하는 예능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같은 사람들끼리 만나면 얼마나 몰입해서 그 얘기를 하는지 몰라요. 제가 올해 이제 청년부를 담당했는데 청년부에서 이제 소그룹 모임을 이렇게 할 때, 시작할 때 그 주에 봤던 예능 프로그램, 그 주에 봤던 드라마 요거 얘기 시작하면 그 성경 공부 반은 끝난 겁니다. <laughs> 반은 끝나요. 처음에 시작할 때 주의해야 될 정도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하다 보면, 그렇게 관심을 갖고 하다 보면 적어도 내가 관심 갖고 잘 알게 된 그 분야에서만큼은 올바른 지식 그리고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그 일을 정확하게 잘 해낼 수 있게 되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신앙에도 적용돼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성경 66권 전체가 말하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관해서 관심을 갖고 일평생 알아가기에 힘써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나라를 알면 알수록 우리는 이 복음을 더 분명하게 믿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복음과 하나님 나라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을 즐거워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함께 알고 함께 믿는 사람들과 모이고 시간을 보내는 것도 기뻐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가 정말 부족할 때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조차 부담스럽고 뭔가 모이는 것 자체가 어렵지만, 내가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쁨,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싶은 마음들이 생길 때 그 모임들이 풍성해지고 그 시간들이 더 즐거워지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비로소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복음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그 하나님 나라에 관한 믿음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실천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을 포함한 이 모든 신앙생활의 목표, 우리가 2025년에도 이루기를 힘썼고 2026년에도 동일하게 함께 꿈꾸고 힘써야 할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하나님 나라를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실제로 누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누리면서 사는 거예요. 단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 바라보는 신앙이 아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믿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특히 이 대전남부교회 공동체 안에서 날마다 누리고, 그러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날마다 변화되어 가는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표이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우리의 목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떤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과 믿는 것에 얼마나 관심을 갖고 힘쓰고 있는가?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자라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닮아가고 있는가? 개인적으로나 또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나는 얼마나 하나님 나라의 복과 안식과 기쁨을 지금 듬뿍 누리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목사님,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 나라가 뭔지도 사실 잘 모르겠고요, 예수님 닮아가는지도 잘 모르겠고, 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누린다는 게, 경험한다는 게 뭔지 감이 잘 안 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다면, 그런 생각이 드는 분이 있다면, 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충분하지는 않은 거예요. 믿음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끊임없이 듣고 배워왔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 믿고 있어요. 그런데 손에 잡힐 만큼, 나의 일상 속에서 누릴 만큼 구체적이지 않고 실제적이지 않고 충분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봉사하는 모든 것을 생각할 때 단지 종교적 행위, 그것 자체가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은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봉사하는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먼저는 1차적으로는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로만 주어지는 구원의 길을 깨닫고 믿어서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그게 1차적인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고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변화, 그 변화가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성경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그랬습니다. 하나가 되어. 무슨 말입니까? 저와 여러분 중에 한두 사람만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아는 것으로는 우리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우리가 대전 남부교회라는 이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누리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한두 사람만 가지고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한 가족을 이룬 교회 공동체 전체가 함께 믿고 함께 알고 함께 변화되고 함께 누려야 돼요.
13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다 그랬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라 그랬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몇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다 합니다. 우리가 다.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고 한 사람도 배제되지 않고 한 명 한 명이 다 잘 세워져야 돼요. 다 잘 세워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수요 찬양대가 매주 너무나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우리 권사님, 우리 박경희 권사님이 정말 이 찬양을 열심히 준비하셨어요. 기도하고 곡을 정하고 열심히 이 지휘를 준비하셨어요. 우리 김영혁 집사님이 열심히 피아노 반주를 연습을 했습니다. 그 찬양대가 탁 섰는데 절반은 곡을 몰라요. 이 곡을 안 들어봤어요. 그래서 그냥 있는 거예요. 찬양이 시작됐는데. 그러면 여러분, 아무리 몇 사람이 열심히 준비하고 아무리 몇 사람이 정말 공들여서 이 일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처럼 오늘 예배 때처럼 이렇게 잘 조화된 하모니와 아름다운 감동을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경험할 수 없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고 우리가 피차 가르치는 과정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고 배우고 서로를 권면하고 격려하고 때로는 죄에서 돌이키도록 이야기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자라갈 수 있는데, 일부만 잘 알고 일부만 믿어서는 우리 교회 공동체 전체가 섬김을 받을 수 없고 전체가 도움을 받을 수 없고 전체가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대전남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될 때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구석구석 우리가 살펴보고 이해하고 깊이 생각하고 확고하게 믿을 때, 그게 한두 사람이 아니라 온 교회가 함께 이 일에 전념하고 집중할 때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에 이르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제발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2025년을 마무리하면서 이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굳게 믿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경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잘 안 되던데, 잘 안 되던데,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겁니다. 2025년의 끝에서 그리고 다가올 2026년에도 우리가 이 일을 함께 꿈꾸고 함께 전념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전남부교회 공동체 안에 한 명 한 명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믿고 아는 것이 분명해질수록, 풍성해질수록, 견고해질수록 저와 여러분은 이 대전남부교회 공동체 안에서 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겁니다. 더 하나님 나라의 복되고 아름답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를 눈으로 보고 경험하게 될 거예요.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 되기 위해서 교회가 2026년에 정말 여러 가지를 계획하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정말 권면드리고 싶은 것은 주일 예배의 자리를 반드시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가 한 마음 한 뜻을 품고 자라가기 위해서 반드시 다 들어야 할 말씀, 반드시 들어야 할 말씀, 기본 중에 기본이 주일 낮 예배에 모든 성도들에게 선포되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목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전 남부교회를 유명열 담임 목사님께 위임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위임하셔서 가르치고 다스리게 하셨는데 목사가 교회 가운데 그리스도의 통치를 시행하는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수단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목사는 그리스도의 통치를 그리스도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시행합니다. 그 예배의 자리를 잃어버리고 그 말씀의 자리를 잃어버리는 건 그리스도의 통치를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교회에게 허락하신 그리스도의 통치의 수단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정말 받고자 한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한다면, 우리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면서 살아가고자 한다면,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허락하신 그 통치의 수단, 목사를 통해서 선포되는 그 말씀을 듣는 그 예배의 자리를 반드시 지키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듣고 기억하고 실천하기를 힘쓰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내년에 우리가 오후 예배 시간 또 다락방 모임을 통해서는 기독교 세계관, 성경적 세계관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나누게 될 거예요. 단지 성경을 그냥 순서대로 읽어가는 것을 넘어서서 성경을 이해하는 관점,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배우고 다락방원들과 함께 나누게 될 겁니다. 오후 예배에 참여하셔서 이 말씀을 잘 들으시고 다락방원들과 충분히 나누시고 삶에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2026년 연말이 됐을 때, 내년 이맘때가 됐을 때 우리가 단지 성경 한번 읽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원리를 따라서 나 자신을 바라보고, 성경의 원리를 따라서 우리 가정을 바라보고, 성경의 원리를 따라서 교회를 바라보고, 성경의 원리를 따라서 올바르게 세상을 바라보는, 그리고 그 원리를 실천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한 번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이 시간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셔서 하나님이 예배하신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울러서 얘기하다 보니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내년 수요 예배는 제가 2026년 한 해 동안 설교를 맡게 됐어요. 그래서 내년 수요 예배는 구약성경 전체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중심으로 하나씩 하나씩 구약성경을 살펴볼 것입니다. 구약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구원 계획을, 그 큰 그림을 함께 그려나갈 수 있도록 준비하려고 합니다. 함께 한 걸음 한 걸음씩 온 교회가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같이 머릿속에 그리고 또 마음속에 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수요예배가 많이 참석하지 않는데 주변에 또 수요 예배를 쉬고 계신 분들, 쉬었음 수요 예배 이런 분들이 있으면 함께 전도하셔서 이 한 주의 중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유익을 누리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우리 성경 일독 카드 받으셨잖아요. 기본적으로는 말씀을 직접 읽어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목사로서 신학교육을 받았잖아요. 목회학 석사 3년, 그리고 지금 이제 석사, 박사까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목사로서 아무리 신학교육을 체계적으로 받아도 이 성경에 관한 내용을 아무리 책으로 배워도 정말 직접 읽고 묵상하고 연구한 말씀만 머리에 남아요. 그것만 가슴에 남습니다. 직접 읽으셔야 돼요. 직접.
그래서 이 직접 말씀을 읽고, 우리 읽지 않은 것을 이해할 수 없고 이해하지 못한 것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는 일, 특별히 우리가 새벽 예배 때 이 성경 읽기 표를 따라서 새벽 예배 본문을 정해서 이제 말씀을 강론하는데, 새벽에 함께 일어나셔서 예배하고 이 말씀을 같이 듣고 읽고 기도하시면 훨씬 더 말씀을 잘 이해하고 그 은혜를 충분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에도 우리가 힘썼듯이 2026년에도 이 대전남부교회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일을 돕기 위해서, 이 일이 우리 교회 가운데 충분히 이루어지는데 부족함과 어려움이 없도록 교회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2026년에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시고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듣고 배우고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또 기도하시고 순종하시고 실천하는 일에 우리가 한번 정말 전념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비록 세상은 사람의 욕망을 부추기는 그 소리들로 가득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역행하는 온갖 가치관, 온갖 거짓 복음, 온갖 잡다한 소리들로 가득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내년 한 해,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시간으로 우리의 삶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시간으로 하루하루를 채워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올해보다 내년에 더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진짜 변화되고, 또 그렇게 우리 모두가 조금씩 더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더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서 이 대전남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누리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목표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실천 계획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우리가 놓치지 아니하고 풍성하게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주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말씀을 듣고 읽고 이해하고 배우고 지켜 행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